안녕하십니까, 이호석입니다. 네, 걸으면서 강의하죠. 운전하면서 강의한다고 했더니 아, 원고 보고 강의한다고 또 지랄 떠시더라고요. 운전하면서 어떻게 원고 보죠? 아, 걸으면서는 또 원고 볼 수 있나요? <laughs> 아, 모르면 배우려고 하고 또 뭔가 이상하면 좀 질문해보고 그렇죠? 그런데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찾지 않습니다. 그냥 주일성사하고 십일조하고 거기에 그냥 전부를 거는 거죠. 그리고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안타깝습니다. 아, 제가 짧은 방송을 많이 해놨는데 오늘 시간에 조금 아, 단 삼 분 오 분이라도 조금 더 길게 해보죠. 아, 인자학을 배워야 될 이유, 또 가나안 성도들이 인자학 모임에 같이 해야 될 이유, 또 맹신도들이 교회를 떠나야 될 이유, 목사들이 목회를 그만두어야 할 이유, 신학생들 신학교 접어야 될 이유, Why? 정답은 하나예요. 제가 짧은 방송을 해놨어요. 그거 들으시면 되는데, 아, 그건 조금 설명이 안 돼서 이 시간에 이렇게 강의하면서 조금 설명을 하죠. 아, 이유는 수십, 수백 가지, 수천 가지예요. 그러나 한 가지만 말할게요. 한 가지. 아, 왜 신학교를 접어야 되는가? 왜 교회를 떠났는가? 왜 인장 모임에 같이 해야 되는가? 왜 목회를 그만둬야 되는가? 왜 교회를 떠나야 되는가? 뭐 사실은 같은 거예요, 다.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엮으면 건물교회 떠나라 그거예요. 그렇잖아요. 건물교회 떠나라. 떠나라라는 거예요. 여러 말을 하지만. 그러면 왜 떠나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답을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 안 그래요? 왜 떠나야 되는가? 자, 질문합니다. 왜 떠나야 되죠? <laughs> 물으면 대답을 못해요. 그리고 가나안 성도들도 내가 가끔 이제 카톡에서 만나면 교회 왜, 왜 떠났어요? 그러면 구체적인 답이 없어요. 그냥 어쩌다 떠난 거야. <laughs> 그리고 질문하면 전혀 몰라요. 그렇습니다. 참 답답한 거죠? 자, 답은 하나예요.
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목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목사는 오역된 거예요. 목사는 성경에 없어요. 이해가 됩니까? 예, 원어로 들여다보면 포이멘인데 목자예요. 아, 양무리를 인도하는 목자. 이해가 됩니까? 그런데 그 성경에 없는 목사가 어떻게 합니까? 억대연봉하고 교회 수습하고 종교통합하고 정치 참여하고, 김장환 목사나 이영훈 목사가 지금 조사를 받아야 돼요. 손현보 목사도 마찬가지고요. 전광훈도 다 조사받아서 다 구속시켜야 됩니다. 이 사람들은 목사가 아니에요. 이 사람들은 교인들에게 월급 받고 정치, 정치판에서 놀아요. 그리고 <laughs> 양치기가 양 안 치고 양들은 내박쳐놓고 정치판에서 놀아요. 교인들은 그런 목사들에게 월급 주고 충성하고 있어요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요. <laughs> 그런데 말입니다. 중요한 것은 그런 목사들이 구원을 받았는가? 라고 질문을 딱 던지면 답은 뭐예요? 구원받았다. 하나님이 저들을 부르셨다. 아, 절대 그럴 수 없어요. 절대 그럴 수 없어요. 바울은 세상 부귀영화는 똥이다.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죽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. 양무리를 위해서 일생을 헌신했어요. 그런데 요즘 목사들은 바울의 모습이 전혀 없어요. 영 점 일도 없어요. 온갖 불법이에요. 목사들의 모든 목회는 하나부터 열까지 온갖 다 불법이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썩어버렸어요. 썩을 대로 썩었어요. <laughs> 그런데 자기들이 구원받았다는 거지. 그리고 맹신도들은 저 목사를 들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지. 아주 개웃기지도 않는 거죠. 교회는 목사의 사유가 돼버리고, 아, 교인들이 헌금한 모든 것들을 다 삥치는 사람들이 목사들이고, 목사들은 완전 사기꾼들입니다.
내가 이런 말을 단톡에 막 담았더니 난리가 났어요. 나를 신고하고 뭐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그렇죠. 그리고 생리하는 여자 목사가 막 겨붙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생리하는 여자가 무슨 목사냐? 어? 생리하는 여, 여자 목사가 안수하면 되냐? 복이 오고 능력이 나타나냐? 하나님이 들으시냐? 들으시냐? 안수권 있냐? 가르칠 권 있냐? 모르니까. 그렇죠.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신고나 하고 욕이나 하고 전혀 못 깨닫죠. 여러분 이 방송 듣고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. 교회를 떠나야 될 이유 오직 하나예요. 목사는 성경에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의 목사들은 다 사, 사기꾼들입니다. 다 머리부터 발까지 다 썩어버렸습니다. 그러니 교회를 떠나야 되죠. 목사들은 밥, 밥 벌어먹기 위해서 그 직업으로 하겠죠. 교인이 다 떠나버리면 목사도 자동으로 떠나는 거예요. 요즘 자영업들이 막 파산되잖아요. 손님이 없으니까 파산돼요. 마찬가지예요. 교회도 손님 없으면 목사도 파산되는 거예요. 교회는 없어져야 합니다. 이해가 됩니까? 강의 더 할 거 없죠? 이 정도면 충분해요, 사실은. 여러분 이 강의 듣고 뚜껑 열리면 돼요. 아, 더 강의 길게 할 거 없어요. 그렇죠? 아, 나는 입을 열면 할 말이 너무 많아요. 아, 할 말이 너무 많고요. <laughs> 그런데 아, 지금 땀 흘려가면서 걷고 있는데 그만하죠. 더 땀 흘릴 이유가 없고 이 정도면 충분하고, 아, 들을 자는 들을지어다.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.